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정말 정신없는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장 초반에는 코스피가 이렇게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장 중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하락폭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유럽 증시는 지금 개장하자마자 이렇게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오고 있고, 내일 모레는 에프오엠씨 회의 이벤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런 상황에서 내일 한국 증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시각이 네 시 팔 분입니다. 시간의 단일가, 유럽장, 미국장, 그리고 야간 선물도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는 배제를 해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외 시황과 국내 시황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외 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아직 다우와 나스닥 그리고 유럽 증시가 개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증시를 먼저 살펴보시면은 오늘 아시아권 증시는 호불호가 갈렸죠. 니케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지만 상하이 종합지수와 대만 그리고 홍콩 항생지수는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네, 바로 중국 증시가 노동절로 인해 휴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날짜를 자세히 보시면은 사월 이십구일부로 장이 종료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고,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이 열렸기 때문에 이렇게 두 시 오십구 분에 장이 마감됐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중국에 이어 일본 같은 경우에도 미도리노 히, 코도모노 히, 한국과 똑같이 어린이날과 녹색의 날, 그리고 헌법 제정일 연휴가 있기 때문에 내일은 여러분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권 나라 대부분이 휴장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맥컬리 컬킨의 주연의 나홀로 집에처럼 코스피 지수만 나홀로 개장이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을 보였나요? 장 초반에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다가 장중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상승 전환이 나왔어요. 수급을 자세히 보시면은 분명히 장이 개장하자마자 외국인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는 매도세를 보였고 기관만 이렇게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미국의 야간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 똑똑하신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 이거 금융투자라던가 혹은 연기금이 미국의 야간 선물이 상승 중이니까 프로그램 매수를 통해서 코스피를 상승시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개인 투자자분들이 코스피를 이렇게 왕창 매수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지수가 반등이 나오는데 같은 시간 일본 증시 역시 이렇게 장 초반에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다가 똑같이 반등이 나오고 있었죠. 자, 그래서 장 초반에 금융투자는 분명히 코스피를 매수 중이었는데 장 마감 후에는 이렇게 매도로 돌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사 거래일 연속으로 코스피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이렇게 소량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눈여겨봐야 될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벅스와 리사수, 에이엠디와 그리고 워렌 버핏 할아버지의 버크셔 해서웨이의 실적 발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가 예, 먼데이 퀴즈 오늘이죠. 자, 버크셔 해서웨이 실적 발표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이미 발표가 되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일 분기 실적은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약 육조 팔천억 원의 순이익을 거두었지만 시장 예상치가 칠조 원이 넘었기 때문에 이는 어닝 쇼크라고 볼 수가 있죠. 투자의 부진 역시 주식 투자의 손실이 가장 큰 원인이었고, 워렌 버핏은 모건 스탠리가 반도체의 겨울이 왔다, 절대 반도체주를 매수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예, 에이치피를 대거 매수하는 아주 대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워렌 버핏 아저씨는 액티비전 블리자드, 스타크래프트를 제작한 회사죠. 이 회사의 지분을 구 점 오 퍼센트까지 늘렸다는 사실도 발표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어닝 쇼크가 나왔죠. 자, 그래서 액티비전 블리자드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 이전에도 주가가 계속 내리고 있었고, 실적 발표 이후에도 이렇게 주가가 계속되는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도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주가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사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어요. 자, 그리고 에이치피 역시 워렌 버핏 아저씨가 지분을 인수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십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지만 그 뒤로는 주가가 연일 횡보를 하더니 다시 하향세에 접어들고 말았죠. 참고로 여러분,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요일에도 마이너스 삼 점 공칠 퍼센트나 급락이 나왔어요. 버크셔 해서웨이 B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이렇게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는데, 여러분 보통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폭등이 나올 경우에는 은행주라던가 혹은 보험주가 상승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거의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지만 황금 양말 골드만삭스는 금요일날 이렇게 마이너스 사 점 영육 퍼센트 급락이 나왔고, 단타의 제왕 제이피 모건 체이스 역시 금요일날 이렇게 삼 점 이삼 퍼센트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버크셔 해서웨이는 실적을 발표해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게 아니라 금융주 전체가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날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예요. 실적 발표 역시 장 마감 후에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버크셔 해서웨이의 실적에 대한 하락분은 오늘 증시에 반영을 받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미국의 금융주들이 지난주에 저렇게 급락이 나왔어도 한국의 금융주들은 끄떡도 안 하더군요. 자, 케이비금융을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에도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공이 퍼센트밖에 하락이 나오지 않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지만 이렇게 종가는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어요. 수급을 보시면은 기관 투자자가 이렇게 대량 매도세를 보여주었죠. 특히 사모하는 사모펀드와 연기금이 집중적으로 은행주를 던졌고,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투자자가 이렇게 프로그램 매수를 통해서 매수하는 장면도 보여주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 창구의 절반은 제이피 모건 창구였고 나머지 절반은 신한투자 창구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사모하는 사모펀드와 단타에 제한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장 마감 후에 매동이 집계가 되죠. 그래서 장중에는 분명히 외국인 투자자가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걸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난번 예 지지를 해줬던 자리가 오만 칠천백 원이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였고, 오늘 은행주들 대부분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매수를 하더군요. 자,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락이 전혀 나오지 않았는데 매수 주체를 보시면 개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반면 신한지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은행주와 다르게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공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역시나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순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다른 은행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락폭이 크지 않은데 유독 카카오뱅크만 삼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어요. 자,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애플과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실적 쇼크가 나왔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어닝 쇼크로 인해서 카카오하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꼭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 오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부터 장 마감할 때까지 계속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고, 네이버 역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뱅크 삼형제 역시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대량으로 매수했죠.
여러분, 아마존 주가가 오늘 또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면은 카카오고 네이버는 내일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시간의 단일가 거래에서는 아마존은 약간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내일 보호회수 물량이 풀립니다. 칠만 육천 주. 자, 그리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 퍼센트나 급락이 나왔는데 장중에 여러분 카카오페이의 실적이 나왔죠. 자, 카카오페이의 일 분기 매출은 천이백삼십삼억입니다. 하지만 매출은 천억이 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영업 손실이 예, 십일억 원이나 발생되면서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는데, 야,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상장했을 때부터서 이십삼만 원이었고 오십이 주 신고가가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지금 주가를 비교해보면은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상장을 작년에 했기 때문에 이 카카오페이 잘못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 동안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그래서 카카오페이 주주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씨, 카카오페이 주식 사지 말고 그 돈으로 그냥 미국 주식이나 살걸. 미국 주식 잘 나가는데. 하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서학개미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주식들 일월 달에 샀으면 지금까지 몇 프로 손실이었을까? 예, 집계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의 손실밖에 기록을 하지 않았지만 넷플릭스라던가 그리고 지수 추종 상품인 큐큐큐 이티에프를 샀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카카오페이를 안 사고 넷플릭스를 샀었으면은 예, 올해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육십팔 점 일삼 퍼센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도찐 개찐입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는 실적을 발표했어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발표 안 했죠. 카카오가 실적을 발표하면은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시는 카카오 주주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실적이 카카오페이와 똑같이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어닝 쇼크가 나올 것이라는 기사와 레포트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카카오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여기 팔만 팔천이백 원이 깨질 거니까 최소 팔만 원 밑에 칠만 팔천구백 원 이럴 때 매수를 하셔야지, 지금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가는 그냥 호랑이한테 물리는 것보다 더 세게 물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카카오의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해외 시장이 지금 상당히 중요한데 영국의 국방부 장관은 오월 구일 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전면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영국 국방부 장관은 푸틴 대통령이 전승절을 기념하고 군사적인 손실을 보충하기 위해 몇 주 내에 총력전을 펼치면서 몰도바를 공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의 외무장관은 오월 구일이 세계 이 차 대전 승전 기념일이라고 해도 우리 병사들은 특정한 날짜에 행동을 취하지 않을 것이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또 폭등이 나왔나 이렇게 국제유가의 선물을 확인해 보니까 엥? 오히려 국제유가는 하락이 나왔고 천연가스만 오르고 있더군요. 물론 장 초반에는 천연가스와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는 이렇게 상승 중이었죠. 그래서 그 덕분에 장 초반에는 중앙에너비스가 이렇게 상승으로 출발했지만 종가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고 말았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장 초반에는 플러스 오 점 공삼 퍼센트 상승이 났지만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오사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하루 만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본 거죠. 자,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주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장 초반에는 플러스 팔 점 칠팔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예, 오늘 대성에너지는 대성하지 못했네요. 종가는 이렇게 플러스 일 점 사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다? 대성에너지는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이 점 오일 퍼센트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어요. 반대로 오늘은 저렇게 천연가스라던가 원자재 관련주는 그다지 별 볼 일도 없었고 달 볼 일도 없었지만 이렇게 육개장, 육류 관련주라던가 돼지고기 관련주는 날라갔습니다. 자, 키가 많이 커, 마니커 같은 경우에는 종가가 이렇게 플러스 칠 점 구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으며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말았어요. 자, 닭고기 관련주 이 등주인 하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중에 플러스 삼 점 공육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등주라서 그럴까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상한가를 가지 못했고 이렇게 플러스 팔 점 육오 퍼센트 상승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돼지고기 관련주 동우팜 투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십일 점 일사 퍼센트나 상승이 났는데 와우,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이렇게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돼지고기 관련주 이 등주죠. 우리손 에프엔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플러스 사 점 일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시간의 단일가 같은 경우에는 동우팜 투데이가 상한가를 가니까 이 녀석도 급등이 나왔다가 오히려 장막판에 빼버렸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유럽 증시가 반등폭을 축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만약에 다우하고 나스닥이 오늘 상승으로 마감이 되잖아요. 그러면 오늘 저런 개잡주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갭하락으로 출발하던가 아니면 갭을 빵 끼워놓고 위에서 빼버리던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오히려 일반적인 주식으로 수급이 쏠리면서 예, 내일은 일반적인 주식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스피하고 코스닥 신용잔고가 아주 조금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신용잔고 비율이 지금 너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에 방한할 가능성이 현재 상당히 높습니다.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방한했을 때는 북미 정상회담 기대감 때문에 항상 대북주가 올랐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남북관계가 상당히 안 좋아졌기 때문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한다고 해서 대북주가 움직일 것 같지는 않고, 그나마 조금 기대가 되는 게, 예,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대를 넘보고 있으니까 바이든이 방한을 할 경우에는 한미 통화 스와프가 진행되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이 있거든요. 어머 천재님, 지금 한미 통화 스와프는 진행 중 아닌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코다리 십구 바이러스가 터진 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우호 국가들을 대상으로 통화 스와프를 제공했는데, 네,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부로 한미 통화 스와프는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하고 다르게 지금 환율이 급속도로 상승이 나고 있죠. 전쟁에 대한 불안감도 있지만 지금은 원달러가 상당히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만약에 한국에 방한을 해서 한국의 반도체 공장이라던가 반도체 기업을 탐방한다? 그러면 반도체주도 급등이 나올 수 있거든요. 물론 여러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다른 종목들은 다 내리고 있는데 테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이렇게 사월 십구일 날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온 다음에 정말 사람을 질리게 만들죠. 그 뒤로 고점을 뚫지 못하고 요렇게 계속 이 주 가까이 횡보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 점 일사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만약에 한국에 방한을 하고 반도체 관련주가 예, 급등이 나온다면은 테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집해 놓은 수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위로 한번 빵 쏠 수도 있는데, 과거에 여러분 잘 나갔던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지금 두 달 넘게 계속되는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참고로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저라면은 지금 이만 원대 밑에서 주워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원하는 가격대가 한 이 부근인데, 야, 이 부근까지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하면서 안 빠지네요. 이 종목은 아까 테스와 다르게 개인 투자자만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횡보하면서 하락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고점 대비해서 이만큼 주가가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 신용 반대 매매가 분명히 발생이 되거든요. 이 반대 매매가 나오면서 이렇게 잠깐 올라왔을 때 한 이, 삼 일 반등 줄 때 그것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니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꾸 주가가 빠질 때마다 이렇게 신용을 써서 예, 밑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분들의 최후는 어떻게 됐다? 예, 반대 매매가 계속 나오면서 결국 게임 오버가 되고 있죠. 와, 그리고 여러분 지금 미국 야간 선물 장중에는 플러스였는데 마이너스로 돌변했네. 그렇다면은 여러분 내일 또 장이 안 좋으면서 식품이라던가 원자재 그리고 닭고기, 정육 어, 이런 쪽으로 또 한번 수급이 다시 쏠릴 수 있는데, 뭐 길고 짧은 건 대봐야지 알듯이 미국장이 아직 안 열렸으니까 한번 봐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 유럽 증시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점점 하락폭이 커지는 게 일단 심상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왠지 푸틴이 소형 핵이라던가 아니면은 아 우크라이나 원전 발전소라던가 막 진짜 폭파시키거나 막 그럴 것 같아서 코스닥 주식들은 지금 건드리질 못하겠어요. 오늘 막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상한가 갈 것 같은 베셀? 보시면 오십이 주 신고가 같죠? 그런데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베셀이 이렇게 급락이 나온 거는 예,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면서 내일 만약에 주가가 올리면 거래 정지를 당하거나 혹은 삼 일 단일가 매매에 들어가기 때문이죠. 참고로 마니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 일 단일가 매매에 지정이 돼서 이렇게 삼 일 단일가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수소차 관련주 유니크, 유니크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죠. 근데 시간에서 이렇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수소차 같은 경우에 여러분 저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수소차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봅니다. 지금 전기차도 활성화가 안 되는데 수소차가 활성화되는 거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고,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보다 충전소가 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와 다르게 오 분이면 충전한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신 분도 있지만, 자, 일단 전국의 수소차 충전소는 사십사 곳입니다. 그리고 고장 등의 이유로 운영이 중단된 곳을 빼면은 예, 사십 곳이에요. 그래서 강원도라던가 이런 데 사시는 분이 서울까지 충전소에 충전하러 오시는 분도 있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수소차를 충전하는데 약 오 분의 시간이 걸리지만 연속 충전이 안 돼요. 앞에 사람이 충전하고 나면은 뒤에 사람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을 기다린 다음에 예, 충전을 할 수 있는 아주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소차 충전소 하나 짓는데 삼십억입니다. 그냥 짓기도 힘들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길 가다가 이런 현수막을 봤습니다. 수소연료 발전소 설립 결사반대. 이렇게 수소 관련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주민들이 이렇게 반대를 하기 때문에 수소차 충전소를 늘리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수소차 관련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수소차 관련 사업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진행되기도 힘들고 정권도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 저런 주식 잘못 가지고 있다가 상장 폐지당합니다. 저는 여러분 최근에 뭐 삼성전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엘지화학 이런 녀석들이 하락장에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기관과 외인들이 개인 투자자분들 돌파 매매로 꼬시려고 요런 데까지는 올리지 않을까 해가지고 막 아주 짧게 짧게 매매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기도 지난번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가 여기니까 최소한 이 정도까지 올리고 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아침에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은 요런 데서 사는 건데 얘네는 빠지질 않네, 어떻게 된 게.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기라던가 이런 주식을 오히려 매도하고 있고, 엘지화학 역시 이렇게 삼 일 연속 개인 투자자분들은 던지고 있잖아요. 오히려 보호예수가 풀려가지고 급락이 나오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주식은 개인들이 막 사고 있고, 고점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차익 실현 중인 엘엔에프 같은 주식도 개인들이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반대로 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렇게 많이 매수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매수를 자제하고, 저점에서 살짝살짝 올라오는 애들은 아주 짧게 먹고 나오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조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을 기대해 봅시다. 오월 중으로 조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이 확정될 수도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죠. 확정 뉴스가 나오면 제일 먼저 반도체 관련주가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통화스와프 관련주도 움직일 수 있지만 우리나라만 다른 나라들을 배제하고 다시 통화스와프를 체결해주기는 사실상 힘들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미국 기업들의 실적을 주목해 보도록 하죠. 이번 주는 미국의 씨피유 제작업체 에이엠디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인텔이 실적을 발표하고 한국의 반도체 회사들의 주가가 하락했듯이 에이엠디도 만약에 어닝 쇼크가 나오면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관련주가 또 한 번 하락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꼭 주의하도록 하세요. 자, 유튜브 광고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은 정말로 고맙겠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제 생방송 전에 저를 후원해주신 정말 고마운 분들이 계셨네요. 네, 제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투네이션 후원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를 후원해주실 수 있는데, 아, 제가 착각했네요. 오늘은 후원해주신 분이 아무도 안 계셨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고 즐거운 평일 되시기 바랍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